조리도구 걸이 하나면 깔끔하게. 알리 인기 조리도구걸이. 찬장 아래 주방걸이 주최자 랙 후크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도마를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서 주방이 훨씬 정돈된 느낌이에요. 두꺼운 도마도 문제없이 잘 들어가고 마감 처리가 튼튼해 오래 사용할 것 같아요. 포장도 안전하게 되어 배송되어 왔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해서 주방 살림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벽걸이 후크랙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주방이나 욕실에서 활용할 수 있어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 최고라고 극찬하며 한번 사용해보면 왜 이리 좋은지 알게 될 것이라고 하더군요. 배송도 신속하게 이루어져서 믿음직한 판매자라는 느낌이 듭니다. 부착 후 공간 활용도가 확실히 높아졌다는 리뷰가 많아 기대가 됩니다. 실용적인 주방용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후크랙을 적극 추천합니다. 이 구멍 없는 주방 후크랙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주방 기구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주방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만족감을 표현하고 계시는데 특히 정리정돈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빠른 배송도 칭찬할 점이에요. 탄소 강철로 만들어져 튼튼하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가격도 착해서 더욱 좋습니다. 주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